안녕하세요. 향기나는 여인 하부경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여러분에게 도테라를 제가 진행하면서 이런 경험이 있었나? 없었던 것 같아요. 항상 우리가 듣기에 좋은 표현들이 있죠. 빅 할인, big discount 이런 표현들은 호기심이 생기기도 하고 기회를 놓치면 안 될 것 같은 설레임을 주기도 합니다. 이번에 저희 200pb discount 프로그램이 있어요. 그거를 제가 어떤 프로그램인지 빨리빨리 소개하고 싶어서 지금 급히 촬영을 하게 됐습니다. 이번에 저희가 200pb big discount 프로그램은요, 아마 깜짝 놀라실 거예요. Spring Jump Up Kit과 관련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게 있냐면, 모든 여성들이라면 피부에 관심이 많고 또 저희 야로우 폼을 써보신 분이라면 극찬하는 최고의 아이템이죠. 야로우 폼과 그리고 일상생활에서 컨디션이나 건강 상태에서 저희가 에센셜 오일을 쓸 수 있게끔 만들어진 hand and body 로션, 또 모든 분들의 관절 도우미 딥블루 럽, 그리고 딥블루 스틱, 또 코렉트 X, 이 제품 5가지를 구매했을 때 딥블루와 로즈마리, 페퍼민트까지 여러분에게 선물로 따라옵니다. 이거는 A 플랜이에요. 두 번째 Best Choice Kit과 관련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보시면은 정말 이 제품은 많은 분들이 고마워요, 정말 특별해요, 그동안 써왔던 제품하고는 정말 달랐어요 하는 저희의 두피, 모발, 헤어 제품이죠. 비건 샴푸입니다. 비건 샴푸 2개와 딥블루 럽, 딥블루 스틱, 로즈 제라늄, 그리고 아로마 터치, 뷰티풀 터치, 정말 최고의 향기를 선사하는 제품이죠. 이렇게 7가지의 제품을 내가 구매했을 때 딥블루, 로즈마리, 페퍼민트를 선물로 받으실 수 있어요. 이번에는요, 신규 회원들도 전부 가능하시고요. 이렇게 이 제품을 초이스 하셔서 신규로 등록하시는 멤버들에게 실버클럽으로 등록하신다면 125포인트 이상 모든 분들에게 주어질 수 있는 빛세럼을 선물로 받으실 수 있습니다. 빛세럼은 살 수가 없었던 제품이었죠. 저희가 여기에는 정말 고가의 오일이 들어가 있어요.
깜짝 놀랄 만한 rose, 프랑킨센스, 라벤더, 그 외에 아주 아주 우리 피부가 다시 거듭날 수 있는 구성들이죠. 이 제품을 선물로 받으실 수 있으세요. 그리고 3월 달에 기존의 LRP로서 로열 고객으로서 유지되신 분들은 125포인트 이상 구매하셨을 때 니아올리 오일을 선물로 받으실 수 있습니다. 니아올리는 화학 구조가 유칼립톨과 모노테르펜으로 굉장히 활기를 주죠. 그리고 저희가 봄이 되면 한절기가 되면은 호흡기 때문에 정말 힘들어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재채기에 콧물에 가려움증에 니아올리는 친척, 티트리 오일이 친척이라고 할 만큼 그런 화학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125포인트 이상 구매하신 분들이 봄철에 호흡기 관리와 정화를 하실 수 있도록 선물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3월에 또 저희가 10% 할인 제품이 있어요. 10% 할인 제품으로는 에어 리페어입니다. 에어 리페어는 리시 열매, tangerine, 자몽, 프랑킨센스, 저희 호흡기에 가장 특별히 또 강력한 화학 구조를 가지고 있는 카다멈이 들어가 있죠. 이렇게 조화롭게 블렌딩 되어 있는 에어 리페어는 저희가 시트러스 향도 느낄 수 있고요. 그러면서도 우드 향도 느낄 수 있고 허브 향도 느낄 수 있습니다. 공기를 신선하고 깨끗하게 정화시켜주는 그런 느낌을 받으실 수 있는 에어 리페어를 저희가 10% 디스카운트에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이번 달에는 많은 분들이 200PV big discount 제품으로 도테라에서 또 다른 봄을 선사받은 그런 기분으로 시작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연락주세요. 이 모든 것들을 받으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3월에 여러분들의 새로운 시작을 위해서 신규 멤버로 등록하시는 분들에게 도테라에서 모든 에센셜 오일을 브랜딩하거나 또 어떻게 사용하는지와 관련해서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추가적으로 도테라 교육, 에센셜 오일 교육을 무료로 참석할 수 있는 기회와 이런 제품들에 대해서 하나하나 여러분들이 정말 잘 활용할 수 있는 도테라 에센셜오일 카드를 여러분에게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024년의 봄과 함께 여러분들의 피부 건강, 모든 것들을 관리할 수 있는 프로그램 놓치지 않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향기나는 여인 하부경이었습니다.
Walking on sunshine. To tell you that you're doing fine.